많은 분들이 그 스왈로펌 하고 나서 끝이 막 부스하니까 머리 막 너무 상해서 다음에 잘라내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네.
이거 되게 머리 상한 줄 알았잖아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근데 고객님 머리 감고 나서 보더니 다 고객님 원래 머리죠 이거.
네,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이렇게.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laughs> 낯이 익죠?
오랜만에.
우리 낯이 익죠? 또 이렇게 찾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이럴 때 송쌤도 되게 조심스럽고 보람을 좀 느껴요. 2달 반 전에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일단 제가 저번에 하기 전에 사진 찍어 놓은 게 있었는데 이제 머리 하고 나서 찍은 거랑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일단 다르고 <laughs> 또 볼륨에 대해서 신경 쓸 일이 없다 보니까 예, 그때는 맨날 고데기 하고 했는데 스왈로펌 하고 나서는 진짜 한 번도 고데기 한 적이 없고 아예 신경 쓸 일이 없더라고요.
예, 예. 네. 볼륨에 대해서, 아, 그래요? 스왈로펌 하시고. 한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2달 반 지났습니다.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직도 볼륨은 좀 있죠. 근데 볼게요. 걷어볼게요. 이렇게 걷어보면, 자, 자세히 볼게요. 2달 반 지나서 역시 이만큼 생머리로 돌아왔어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스왈로펌이 살짝 살짝 이렇게 걸려 있어요. 2.5가 걸려 있고 끝에 컬이 자연스럽게 걸려 있어. 놓으면은 안에 있는 이제 스왈로의 그 지저분한 느낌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죠.
네,
그리고 나서 생머리가 자라니까 어때요? 생머리가 자라다니까 다시 여기가 살짝 갈라지려고 하죠. 살짝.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싫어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하러 오신 거죠.
네, 네,
맞죠? 이렇게 머리 이렇게 만져보시면 지금도 조금만 신경 쓰면 솔직히 손질이 잡힙니다.
네,
근데 고객님이 2달 반 전에 했을 때 그 완벽함을 잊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살짝 이제 볼륨도 없어지고 끝에 좀 부세지니까 제가 오늘 스왈펌을 다시 설계해서 조금은 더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으로 겨울에 맞게끔 더 잡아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동네에서 가까운 데서 커튼 한번 하신 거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렇죠? 커트하고 나니까 또 옆에가 좀 뜨죠.
네.
처음에는 뭐 안 떴는데.
그 투블럭 치기도 저 그거 좀 머리가 얇다 보니까 뭔가 가벼워 보일까 봐 최대한 최대한 라인을 붙였어요.
네네. 그쵸, 그쵸. 최대한. 이렇게 다운펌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옆머리의 그 볼륨이 얼굴형을 좌우하거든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제 되게 이제 스왈로펌 하면 좀 지나면 지저분하다 이런 인식도 있잖아요.
네,
근데 고객님 생각에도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머리가 될까 안 될까 이런 고민 하잖아요. 근데 다시 이렇게 한 2달 반, 3달 지나서 하시면 또 원래대로 다 돌아갑니다.
네.
이제 고객님 솔직히 다른 펌 못 하십니다.
그럴 것 같아요, 진짜.
펌 해보셨잖아요, 지금까지 많이.
네, 많이 해봤죠.
제가 볼 때는 해봤어요.
항상 결과는 어떤 종류를 해도 그 꾸불렁거리는 바깥 머리는 어쩔 수 없고 그 볼륨은 그 대신에 애매하게 잡혀가지고
<clears throat> 절반. 아, 스왈로는 어땠어요?
겉쪽은 되게 꼬불거리진 않는데 안쪽 자체가 이 볼륨이 잡혀 있으니까 네, 확실히 신경을 덜 써요.
네. 그쵸.
뭘 해도 자연스럽게 스타일링이 되니까.
신경을 지금 이건 유화라는 겁니다. 제가 약을 지금 빗으로 바르죠, 이렇게. 그런데 뿌리 먼저 이렇게 터치를 하죠. 왜냐하면 고객님은 진짜 중요한 게 남들이 보면은 지금 볼륨도 볼륨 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 충분히 있죠.
그렇죠. 근데 문제 고객님은 뿌리설 해보셔서 뿌리가 다시 서서히 죽기 시작한 걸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좀 지나니까 조금씩 갈라지죠.
네네.
바람 불면. 이제 그런 느낌이 이제 조금 <laughs> 싫은 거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이렇게 좀 미리 연말 대비 공사하러 오신 거죠.
커트를 하러 갔었는데, 그, 이제 커트 해주시는 분이 이거 이렇게 머리 해주는 데가 있냐.
네. 네.
그러니까 딱 보신 거죠. 되게 잘.
네네.
근데 요즘에 그렇게까지 안 해주신다고 아마 기술이 많이 들어갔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아, 역시 잘하시는구나.
아, 그러시구나. 미용실에서 이거, 그랬어요.
네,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안 해준다고.
남자 머리는 항상 제가 강조하죠. 여자 머리 다르게 입체감이 있습니다. 여자 머리는 끝모발의 어떤 컬감의 그런 풍성함을 따지지만 남자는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볼륨의 밸런스, 그것도 뿌리의 볼륨이 중요했었던 거죠. 이렇게 부스스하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손상돼 보인다라고 하시잖아요.
네,
하지만 남성 디자인 봤을 때는 또 다르죠. 이제 다운펌하고 그냥 뿌리 약 처리 끝났고요.
네,
열 처리한 다음에 또 끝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샴푸라고 지금 빗질 한번 해보니까 지금 원래 지금 약이 좀 묻었는데 원래 고객님의 모질로 돌아가 있죠.
네,
보세요. 이거 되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원래 고객님 모질로 이렇게 돌아가 있습니다. 이렇게 얇고, 아까 볼 때는 막 부스스하고 상한 것 같지만 지금 이렇게 약 발라놓고 다시 샴푸 해보니까 어때요?
네,
그냥 고객님 모질로 다시 거의 99% 돌아왔죠. 이렇게.
네, 네, 네.
많은 분들이 그 스왈로펌 하고 나서 끝이 막 부스스하니까 아, 머리 막 너무 상해서 다음에 잘라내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이거 되게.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아시죠? 근데 다시 이렇게 빗질하고 딱 놓으면 다시 원래 머리 돌아가요.
네, 네,
그래서 약을 펴놓고 다시 우리는 어때요? 뿌리를 이렇게 스왈로 들어가고 끝을 또 자연스럽게 빼는 거죠.
네,
머리 상한 줄 알았잖아요. 근데 고객님 머리 감고 나서 보더니 다 고객님 원래 머리죠, 이거.
네, 네, 네,
이렇게 돌아갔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혹시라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미용실 가서 머리 상했으니까 막 클리닉 해주세요, 뭐 머리 잘라내야 됩니다, 이런 얘기에 막 약간 조금 현혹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해보시니까 전혀 아니잖아요. 다시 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송쌤이 찾아주시는 수많은 그 다시 방문하신 재방문 고객님들도 그렇게 편하게 뭐 4회, 8회, 뭐 23회씩 이렇게 방문하시는 거거든요.
네,
아니면 뭐 한 번 하고 말 거면은 못 하죠, 이걸.
그쵸, 그쵸.
되게. 제가 지금 뿌리 스왈로를 지금 2.0, 2.5를 말고 있는데 고객님마다 이런 타는 이 영역 조언이 다릅니다.
네,
조금만 지켜보세요. 고객님의 지금 두상 여기가 좀 많이 죽어 있잖아요. 지금 원형으로 타고 있어요. 어떤 분들은 마름으로 탑니다.
네.
왜냐면 이 두상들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이 횟수, 이 간격하고 개수도 달라요.
아,
이제 제가 이제 평균적으로 2.0, 2.5라고 하지만 이 뿌리 쪽 많이 죽으니까 얘는 2.5고 내려올수록 자연스러워 되니까 또 2.0으로 이렇게 그 밸런스를 좀 맞춰주는 겁니다. <laughs> 아, 가끔 고객님 이거 물어보더라고요. 색깔은 빨간색이고 얘는 노란색이고 얘는 녹색인데 이거 색깔 다르죠?
색깔이 다르네요. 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질문을 두 번 받았어요, 제가. 그래서 깜짝 놀라서 제가 고객님은 정말 궁금해 하시는구나.
아, 그래요? 네.
<laughs> 상관없거든요. 이제 짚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이런 과정을 설명하는 것도 이 디자인의 몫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뿌리스왈로 아까 제가 2.0으로 끝났고요.
네.
고객님이 두상에 맞춰서 제가 또 조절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 열처리라는 걸 해요. 열처리는 이제 펌이 좀 더 확실하게 나오기 위해서 열처리 막 우리 막 기계 돌잖아요.
네.
땡글땡글하게 그 돌리는 모발이 있고 안 하는 모발이 있는데 고객님 모발이 얇아서 저항성이 엄청 세요.
네.
얇은 머리 빨리 풀린다는 얘기 가끔 듣죠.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열처리라는 게 좀 필요합니다. 꼭 안 해도 되는 머리도 있어요. 근데 고객님은 하면 좋다라고 열처리 먼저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아까 열처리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이게 이제 열처리입니다. 미용실에서 이제 조금 더 파마를 신속하게 하기 위해서 열처리를 하고 안 하고 뭐 해서 좋다 안 했다 이게 아니라 그 필요한 모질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게끔 열처리를 해줘야 좀 더 좋죠. 대부분의 열처리하는 목적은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참고가 되겠네요. 지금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죠. 커트 전이잖아요.
네. 네네.
항상 얘기했지만 파마 끝나고 말릴 때가 가장 중요하다.
네.
말리고 났을 때 모양이 우리가 원하는 모양이 70, 80% 완성돼 있어야 되는 거죠. 커트도 안 했지만. 그때 처음에 파마 하셨을 때 물기 있을 때인가 막 꼬불꼬불 했었죠.
네.
또 놀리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아니.
맞죠? <laughs> 이게 파마라는 건 물기가 있을 때는 좀 꼬불꼬불해요.
네.
그죠? 말리면 없어집니다.
네.
자, 이제 제가 거의 다 말려가는데 찬바람으로 정리할게요.
네.
뭐 아시겠지만 찬바람은 인위적으로 누르거나 띄울 수 없죠. 제가 정말 모리 방향대로만 말려서 큰 빗으로 한번 빗질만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커트도 아직 안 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런 거죠. 자, 이제 말리기만 한 겁니다. 눌러보세요. 이렇게. 다시 빵빵 살아있죠?
<laughs>
아까 스왈로펌 하시고 나서 2달 반 지나서 다시 이렇게 스왈로펌 해도 전혀 아까보다 더 오히려 손상도가 있어 없어요?
올라가네요, 확실히.
전혀 없죠?
네. 아, 예, 맞아요.
아까 우리 끝이 뭐 부스했잖아요. 아까보다 손상도가 있어 없어요?
하기 전보다 훨씬 그런 티가 안 나는데요.
그죠? 왜 그러냐면 스왈로펌 하고 나서 커트를 두 번 했기 때문에 속을 보면 이렇게 우리가 스프링이 이렇게 보시면 스프링 걸려 있잖아요.
네. 네.
이 스프링이 이제 자라면 서서히 밖에 나오죠.
네네.
나와서 커트를 딱 하면 어느 순간 그게 밖으로 딱 보이면 좀 부스스하게 보일 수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좀 더 손상이 돼 보이는 거거든요, 그게.
그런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지금 어때요?
네.
우리가 약으로 다 핀 다음에 다시 이제 속을 갖다가 볼륨 잡고, 그쵸?
안에 넣어버리니까.
그리고 끝을 좀 잘 폈죠? 그리고 어때요?
네.
좀 더 또 윤기가 아까 펌하기 전보다 윤기가 이렇게 나 있죠?
근데 머릿결이 훨씬 좋아 보여요.
그쵸?
네.
이렇게 다 오늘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스왈펌을 해도 다시 해도 이렇게 머릿결을 다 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용은 뭐니 뭐니 해도 뭐 마케팅도 중요하고 다 중요해도 본질이죠 뭐. 좀 뭐 음식 좀 솔직히 뭐 음식 맛있어야 되고. 송쌤이 이렇게 아무리 잘생겼다는들.
이제 머리 해보고 애매하거나 마음에 안 들면 안 가잖아요, 보통.
그쵸.
근데 이렇게 다시 온 거 보면은 확실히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쉽게 쉽게 합니다. <laughs> 옆으로 쓰는 것도 괜찮네요. 이제 커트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털어볼게요.
네, 네,
손을 막 털어볼게요. 그리고 손으로만 툭툭툭 털어서, 고객님이 우리 상담할 때 이제 그 연말이라 그 어르신들 좀 만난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요즘 뱅 스타일도 좋은데 이렇게 뱅 기반인데 뱅 기반 옆으로 살짝 쓰지는 부드러운 걸 제가 이번에 좀 넣었어요.
네,
이렇게 뱅댄디라고 하는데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고, 그래서 모아서 말리기만 해도 지금 커트 끝났죠.
네, 네,
이렇게 말리기만 해도 전체적으로 아주 다 그냥 딱 깔끔하게.
네.
지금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말리기만 한 거예요. 커트 끝. 이제 이거 완전 안정된 모습이죠. 이렇게 제가 지금 커트까지 다 끝나고 지금 쫙 마무리한 겁니다. 그러면 다 가운데만 머리 말리셔도 그냥 대략적으로 말려도 이렇게 볼륨 형태들이 딱 잡히게 완성이 된다는 거. 이런 경우는 에센스로만 마무리해도 됩니다.
에센스요?
뭐 특별한 날에는 막 써도 되는데 가볍게 뭐 이렇게 바람 날리고 그 스타일링 신경 쓰기 싫잖아요.
네,
그때 에센스로만 털어서 마무리하면 됩니다.
네,
이제 다시 이제 돌아왔죠. 다시 얘기하지만 우리 스왈로펌 하고 나서 끝머리가 너무 부스스해가지고 머리가 손상된 것 같지만 다시 이렇게 펌을 하고 났더니 우리 어때요 지금?
네,
반짝반짝 윤기 나죠?
네,
이렇게 다시 건강하게 얼마든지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 모발 구조학적으로 손상돼 보일 뿐이지 원래 고객님이 갖고 있는 그 건강 상태는요 다 가지고 있어요.
네,
아셨죠?
네,
아, 좋네요. 이제 보세요. 이제 펌 다 끝난 상태입니다.
네,
지금 마무리 이렇게 그냥 살짝 아까 지금 부스한 느낌들 다 없어졌죠. 이렇게 매끈하게 다 없어지고, 위에서 보셔도 지금 어때요?
네, 네,
뿌리 스왈로지만 걷어볼게요. 걷어볼게요. 이 뿌리 스왈로가 여기 2cm가 좀 보이죠? 2.0이 보이면서, 근데 겉에 놓으면은 아예 그냥 아예 아무것도 지금 티 안 나게끔 다 또 계산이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뒤통수도 이렇게 살아서 다 계산이 돼 있다는 거 보시면 이런 형태로 다 돼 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다시 해보니까 어떠세요?
네. 확실히
네.
<laughs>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그래도 하나 뭐 찾았죠? 뭐 인생 머리 하나 찾았습니다.
네. 네.
살짝 들어볼게요. 이렇게 라인들 깔끔하게 여기도 이렇게 살짝 전부 다 연결 쫙 다 해드렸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두 번씩 내년에 뵙겠네요.
아유, <laughs> 또 뵈야죠.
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저번에 그 스왈로펌 2달 반 전에 <clears throat> 뿌리 스왈로펌 하고 다녀가셨죠. 스왈로펌은 뿌리를 살리는 특성상 끝이 꾸불기가 아니라 <clears throat> 속이 좀 스프링처럼 꾸불거리는 경향이 있죠. 스프링도 이제 작냐 크게 크냐 굵냐 뭐 길이에 따라서 달라지지만, 그래서 좀 잘하면 끝이 좀 부스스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부스스한 자체가 손상됐다, 뭐 파마가 안 나온다 이런 고민하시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그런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컬이 걸리냐, 파마가 되느냐 안 되냐, 그리고 손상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탈색하고 잦은 또 고데기가 굉장히 연관이 많아요. 내 머리가 탈색과 고데기가 아니다 라고 하면 웬만해서는 손상도 거의 없이 파마가 된다는 거. 오늘처럼 되게 부스스한 머리도 약으로 딱 폈더니 원래 머리로 이렇게 돌아가는, 다시 윤기가 나 있었죠. 그걸 다시 또 스왈로 말면은 또 뿌리는 빵빵하고 또 끝은 또 자연스럽게 현상을 디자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너무 강조해가지고 그래서 그런 큰 걱정 없이 스왈로펌하고 또 마음에 드시면 또 이렇게 다시 할 수 있다는 거 충분히 오늘 제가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원리를 좀 알면 좀 좋죠. 우리 구독자분들은 미용학적으로 잘 모르시면 당연하니까요. 제가 송쌤이 더 원리를 차근차근하게 더 설명을 앞으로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자 머리빨 송쌤이었습니다.